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야생 12일차를 진행하는 날인데요. 11일차. 자, 지금 여기는 모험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말 아무거나 들고 왔죠. 자, 미안하다 말아. 자, 어디 보자. 아, 이게 마을이 하나도 없네, 여기. 됐다. 자, 위로 올라와 봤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나무 위로 올라가 봤는데 저거 지금 뭐야? 제가 나무 위로 와봤는데 여기 마을이 있었네. 아, 드디어 마을을 발견하는데. 드디어 마을을 발견한 건데 일단은 약탈부터 하자. 약탈부터 하고 여기서 이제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여기서 좀 머물도록 하죠.
나도 가.
에메랄드랑 여기 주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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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
나는 내 필요 없어. 나는 얼마나
주민들 이제 안 되나? <laughs> 뭐야?
아니,
거래가 이제 안 뜨나? 업데이트 내용을 못 봤는데 모르겠네. 일단은 에메랄드도 아껴놓고 뭐 별로 필요 없는데, 오케이, 여기 마을에서 당분간 머물도록 하고,
없어.
여기 마을에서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깨비타
그냥 이제 어쩔 수가 없네요. 제 집은 나중에 찾아가도록 하고, 마을을 찾았으니까 일단은 여기도 한번 더 봐야죠.
오, 필요 없어.
나무랑 흙을 캐가지고, 아니 나무, 모래.
여기. 넌 내 거야.
뭐야, 뭐야 이게. 아, 여기 있다. 거래, 거래. 이리 와봐. 뭐 파냐. 오호. 오호, 이 사기꾼을 봤나? <laughs> Redstone, 잠깐, redstone 뭐 필요할 게 있나? Redstone은 뭐 구하면 되고. 거래, 거래, 거래 와봐. 이건 뭐야, 벽돌이네? 어디 보자. 벽돌을 일단 나중에 교환하도록 하고, 동굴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새로운 동굴. 일단 제가 여기
왜? 나 포켓몬 이리고.
이거를
도망가.
이렇게 여기 있는 건 더 털고, 제가 큰 집으로 이동해가지고. 너무 작아.
테리오.
마을 회관 없나 여기? 진짜? 회관 있을 텐데. 자,
뚝배기 있어, 지금.
여기 이거 없고, 여기는 회관이 없는 것 같아요.
타이거 잡아야죠.
여기 밀도 많고 이런 것도 많고. 오호! 다이아도 한번 찾아보고.
아.
그냥 쓰고 이거를 쓰자. 자, 우선은 여기에 흙에서 남은 거 있었죠. 한번 집으로 한번 가봐서. 어? 뭐야? 여기 또 새로운 지역인데?
포켓몬.
저기 한번 위에 가면 네더라이트가 있을지 없을지 한번 구경하고, 일단은 지금은 이 새로운 지역이고요. 어, 뭐야? 오호, 뭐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산이 도망갔다.
이렇게 블럭을 또 뭐 신전 같은 데인 것 같은데. 아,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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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를
도대체 저기를 어떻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여보세요. 줍니다. 야, 황금 블록이 많네. 그럼 내려가겠다니. 이렇게 하고 빨리 나가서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야생 12일차 새로운 곳을 찾아왔습니다. 마을을 찾았는데 당분간은 마을은 좀 놓도록 하고, 제가 지금 마을을 찾아서 다니지만 너무 머네요. <laughs> 아무튼 다음에 또 재밌는 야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공구랑 뭐 이런 거 발견을 했는데 그래도 부족하네요. 다음에 또 재밌는 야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죠. 안녕.